왜 많이 쓰는지 알겠어.
세 통?
응, 솔직히 완전 재구매 의사 있어.
어.
아이라이너 정말 많이 써봤는데 진짜 안 번져. 올리브영을 몇 군데를 돌면서 물어봤어. 브러쉬가 내장되어 있는 블러셔는 이 샤넬은 진짜 왜 사람들이 비싼데도 쓰는지 알겠어. 너무 좋아. 그러니까 누가 바른 걸 보고 색깔이 너무 예뻐서 따라 샀는데 뭐 먹어도 안 없어져. 안녕하세요. 태국에서 좀 오래 살았고 KLM 승무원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타이항공에서 8년 일했고 승무원 9년차. 피부는 완전 악건성이어서 잔주름 되게 빨리 생기고 파우치는 타이항공 비즈니스 클래스에서 주는 타이 로얄 실크 클래스에서 주는 어메니티 키트를 지금까지 파우치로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
야무지게 라코스테.
라코스테랑 콜라보한 거야?
타이항공은 좋은 데랑 콜라보 많이 했었어. 포르쉐랑도 막 하고. 일단 저는 아기를 키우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간단하게 끝낼 수 있는 화장법을 선호를 하고요.
이렇게 layover 할 때 진짜 필요한 것만 챙겨오긴 하더라.
맞아, 맞아.
뭔
요것만 봐도 알 수 있어. 얼마나 간단하게 하는지를. 이제 <laughs> 비행기잖아, 사실.
맞아.
그래서 해를 많이 볼 일은 사실 없어서 선크림 바를 때도 있고 솔직히 생략할 때도 있고, 왜냐면 완전 껌껌해진 다음에 출근하니까.
맞아. 맞아.
그래서 바로 그냥 쿠션 바르는데 정샘물 쓴 지 되게 오래됐어. 완전 1세대 막 아이오페부터 시작해가지고 <laughs> 진짜 헤라 한참 오래 썼다가 뭐 에스티로더 막 잠깐 썼다가, 그리고 정샘물이 나는 제일 가성비 대비 단점이 없다.
어. 어.
적당히 오래가고 적당히 촉촉하고 적당히 무너지지 않고 진짜 무난. 왜 많이 쓰는지 알겠어. 심지어 가격도 착하고. 내가 쓰는 거는 미디움. 왜냐면 난 23호에 가까운 것 같아.
이게 첫 번째야?
세 통째?
세 통?
응.
언니도 많이 쓰는 거야? 한 번 쓰면.
응. 왜냐면 진짜 딱히 바꿀 필요가 없어. 너무 후드가 하얀가 봐.
음.
내 손 괜찮아?
근데 나도 커버 잘 돼.
커버 잘 돼. 커버 잘 되고 오래 간다. 지속력 완전 중요해. 밤비행하면서 한 번 고친다. rest 갔다 와서 한 번 고친다.
어, 진짜 그렇네.
응.
밝아지네.
밝아지지. 목이나 이런 데까지 막 다 화장, 그러니까 목만 동동 뜨는 거 너무 싫어서 욕심 안 부리고 미디움으로.
응, 응.
눈썹을 그려야 되잖아요. 에뛰드.
에뛰드? 너무 오랜만인데?
진짜 오랜만이지.
어.
근데 괜찮다. 다크 브라운. 미안한데 한 올 한 올 그릴 시간 없어. <laughs> 그래서 여기 그냥 오토 브로우로 그리고 위에 솔로 다듬고 편하고 진짜 부담 없고. 근데 진짜 잘 되거든요. 타이항공 다닐 때 젊을 때는 슈에무라 썼죠.
응.
깎아서 칼로 깎아서 슈에무라 그렸지만 그냥 네네네.
어, 맞아, 맞아. 애기가 있으니까요. 우리 바쁘니까요.
급하게 토니모리. 나 토니모리에서 이렇게 두 개 쓰는데 솔직히 완전 재구매 의사 있음.
진짜? 스킨 컬러, 픽싱 섀도우, 러브로지.
응. 러브로지. 왜냐면 내가 섀도우를 물론 이런 것도 쓰기는 하는데 이거 스틱으로 바르는 섀도우거든요. 스틱으로 섀도우 쓱쓱 그리고 심지어 이 색깔로 눈 밑에 애교살도 그리고 완전 내 눈에다 보여주고 싶은데 그냥 진짜 이렇게 색깔이 Love Rosy. 약간 웜 톤 계열인 사람들한테 은은하게 발색하기 진짜 예뻐.
음.
심지어 예뻐. 펄도 되게 적당하고 오래가고 그리고 눈에 잘 끼지도 않고 브러쉬 없어도 되니까 솔직히 너무 편해.
음. 더 쇼킹 컬러. 예쁘다.
진짜라니까. 진짜 진짜.
이거 진짜 예쁘다. 게다가 간편. 누구한테 잘 어울릴 것 같아.
블러셔도.
쇼킹 3 시리즈가 지성력 좋기로 유명했어. 원래도 막 2015년 막 이럴 때, 16년 이럴 때도.
근데 그거를 계속 만들어내고 있었더라고.
그니까.
장수하는 데는 이유가 있나? 이렇게 아름아름 쓰는 사람들이 있었나 싶은 거야.
맞아.
심지어 토니모리 아이라이너. 완전 잘 번지는 쌍꺼풀 먹히는 눈이어가지고 아이라이너 정말 많이 써봤는데 진짜 안 번져.
음. 어.
진짜 믿고 써보세요.
응.
거의 히로인급이야. 안 번져. 원래 나 아이라이너 그리고 눈 깜빡하면 바로 위에 딱 묻는 스타일인데 완전 히로인.
응. 아, 언니 쌍꺼풀 좀 진하니까.
이거 진짜 안 번지고 강추. 되게 잘 그려져.
비행을 하면 나는 진짜 옷이야 이러면 다 지워져.
그래서 그 OCR 벙커 갔다가 딱 하는 게 이걸로 몇 번 다시 눈두덩이 그리고 꼬리 살짝 다시 그리고 바르고 다시 서비스 돌입.
음.
이것도 토니모리에서 샀는데 파우치가 더러워지는 게 싫고 브러쉬 키트 이런 걸 안 가지고 다니니까 이것도 고민하고 찾다가 찾다가 탁탁탁 완전 편해.
아, 우와, 언니 완전 편하겠다. 그거 헤어팡팡 같네?
블러셔 대박이죠? 이것도 내가 진짜 검색한 거야. 근데 요새 이런 스타일이 잘 안 나오는 게 내가 올리브영을 몇 군데를 돌면서 물어봤어.
안 나와.
블러셔 브러쉬가 내장되어 있는 블러셔는 안 파냐. 근데 우리나라는 진짜 없는 거야.
일본 것처럼.
일본 것처럼 정확해. 우리나라에서 그걸 찾는데 여긴 안 나오더라고.
음.
세잔느 블러셔는 브러쉬가 동봉되어 있어서 너무 좋았는데 그게 없어가지고 찾은 게 토니모리 치크. 연예인 유튜브에서 보고 산 거긴 해.
근데 약간 펄도 있네.
맞아. 내가 얼굴에 살이 없고 건성이다 보니까 은은하게 펄이 들어가 있는 걸 좋아해.
아. 근데 언니 이거 예쁘다.
발색도 예쁘고 오래가고 촉촉한 재질이고 약간 안 뭉쳐.
응.
그래서 홍당무 될 일 없음.
아.
군고구마 잘 안 돼.
약간 크림치크 제형인데?
맞아.
제형이?
맞아. 크림치크 제형.
언니 완전 유용템인데?
너무 한 손에 쏙이라서 진짜 파우치에 딱이다. 막 승무원들이라고 해서 엄청 막 따로 다 들고 다닐 것 같지만 오히려 이렇게 깔끔하게 그냥 딱 수정용 간단하게.
맞아. 맞아. 와, 이거 컬러 너무. 언니 블러셔 너무 좋은데 이거? 뭔데? 나 이거 사봐야지. 이 색깔 예쁘다.
마스카라는 나 잘 번지는 눈이라고 해서 나는 메이블린이랑 히로인 번갈아 가면서 씁니다.
응.
워낙 많이 쓰니까. 매그넘 아니면 펄시스 진짜 많이 쓰잖아. 볼륨 익스프레스, 매그넘, 펄시스 이렇게 많이 쓰지.
두꺼운 실이구나.
맞아, 맞아.
이거 안 번져?
안 번져, 잘 안 번져. 이거 진짜 잘 만든 것 같아, 마스카라.
맞아.
노란색이랑 이거랑 그냥 야, 영원한 베스트셀러.
나도 샀어.
뷰로는 시세이도 이렇게 같이.
시세이도 진짜 많이 써. 잘 올라가나요?
잘 올라가죠. 잘 올라가고 이렇게 된 게 좋아. 따로 브러쉬를 안 가지고 다니니까. BR 뭐 뭔데? 태연이 많이 쓴다고 해서 유명해졌던 거 뭐지? 케이트. 이것도 안에 브러쉬 들어있어서 좋고 많이 쓰는 엑셀 있잖아. 근데 일본 거가 뭐 품질이 되게 좋고 그렇다기보다 가성비가 좋으면서 안에 브러쉬가 보통 다 들어있어서 편하다.
그것이 최고 장점.
립은 이거 두 개 제일 많이 쓰는데 입생이랑 샤넬인데 이제 이거는 촉촉 라인, 이거는 매트 라인. 이 샤넬은 진짜 왜 사람들이 비싼데도 쓰는지 알겠어.
그래?
너무 좋아. 루즈 알루어 라크 66. 누가 바른 걸 보고 색깔이 너무 예뻐서 따라 샀는데 좋다는 거야, 내 친구가.
아 진짜 언니 칩이고. 어.
근데 나한테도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약간 드라이 로즈한 그런 계열인데
어.
오, 근데 촉촉해 보이는데?
진짜 오래가. 그렇게 매트하진 않은데 정말 딱 적당하게 발리면서 발색 너무 오래가.
발색 올라.
그래서 싼 거를 몇 번 덧칠하는 것보다 왜 사람들이 그냥 이거 하나를 바르는지 알겠다. 뭐 먹어도 안 없어져. 진짜로.
그 중요함. 일하다 보면 많이 없어져.
진짜 일하다 보면 없어지는데 서비스 다 끝나고 나서도 살아있고 그냥 비행 시작하기 전에 한 번 바르고 OCR에서 자고 일어나서 두 번째 서비스 가기 전에 한 번 바르면 랜딩할 때까지도 거의 남아있는 것 같아.
살아있어.
근데 그렇게 매트하지도 않고 진짜 적당히 촉촉하고 매트하면서 오래 간다. 비싼 값 한다.
샤넬 한번 써보겠습니다. 되게 촉촉하다, 근데.
오래가. 아주 촉촉한 것도 아니고 아주 매트한 것도 아니고 그니까 진해 진해.
아, 제형이 신기하네. 되게 진하네. 좀 딱 덜어서 발라야겠다.
그래서 되게 오래 써.
좋은데요?
어울린다 어울린다. 이거는 촉촉 라인. 근데 이거 여러분 애기 엄마들의 삶.
립생이네요.
확 눌렀어 우리 애기가.
애기가
립스틱 이걸 이제 가져오면서 빠빠빠빠પ 하면서 이제 엄마 립스틱 바르라고 가져온단 말이야.
귀여워.
그러다가 이제 팍 눌러가지고 이렇게 좀 지저분해졌는데 볼루테 샤인 이거 너무,
제품 아 로즈 루즈.
이것도 약간 비슷한 계열이기는 한데 이거는 확실히 완전 반짝반짝 완전 반짝반짝 하면서 이제 막 물기가 확실히 있지.
오,
촉촉하지.
어, 어, 어.
진짜 촉촉해서 엄청 오래 가지는 않는데 그래도 기내에서 가끔 입술 거칠한 컨디션일 때는 이제 이걸 바르고 입술이 촉촉하게 잘 관리되어 있을 때는 이제 요거 바르고 이런 식으로 두 개 번갈아 가면서 씁니다.
음. 건조하니까 그냥 바르고.
베네피트 moisturizing 립밤 이것도 이렇게 조금씩은 다 다릅니다.
언니 색깔이 진짜 언니 취향이 한 개. 오, 그렇네요. 이게 좀 더 퍼플이네요.
네. 네네네. 이런 느낌으로. 이 중에 고르라면 샤넬 강추. 클렌징 폼으로 문질렀는데 아무것도 안 없어져.
와, 유지력 봐.
완전 방수처럼 약간 매트. 근데 잘 파는 데가 정품을 잘 사야 되고 속눈썹 연장해주는 샵에서도 팔기도 하고 속눈썹 라인에다가 그리고 그 다음에 뒤집어서 속눈썹에다 바르고 하고 잡니다.
음.
매일은 아니고 생각날 때 그렇게 하고.
이게 약간 스킨케어처럼 하는 거야?
맞아 맞아 맞아. 내 속눈썹을 위하여 토닉하고 에센스로 나눠져 있어.
아, 와.
붓으로 그리고 그 다음에 이걸로 바르고 브러쉬로.
아,
우리나라에서 샀고 이거 좀 비쌌어. 4만원? 선 스틱. 가히에서 나온 에어리핏 선 스틱이래. 우리 집 애기가 이거 자꾸 에어팟인 줄 알고 엄마 거 귀에다 막 꽂는 거냐고 막 이러는데 완전 품절 대란 나가지고 따로 선주문해서 받아야 된다고 막 그랬었거든. 진짜 편하긴 하더라고. 문대서. 왜냐면 애기 엄마들 선크림 바를 시간도 진짜 없어. 눈 밑에 이런 식으로 바르고 막 코 옆에 이렇게 인중 이렇게 해서 바르고 하기에 되게 편하다.
응, 응, 응.
끈적이는 재질이 아니라 되게 뽀송뽀송하게 돼요.
마무리가?
그래서 이름이 에어리핏 선스틱인가?
음. 오, 좋아요.
어때요? 네.
가벼워. 아, 가볍다, 이거.
제일 강추하는 템을 꼽으라면 찐이야 찐. 토니모리. 너무 만족스러워. 적당하게 간편하면서 가성비가 좋으면서 베스트인. 정말 싸지만 값을 하는 애, 비싸지만 값을 하는 애. 발색 진짜 잘 돼. 오래가 심지어. 섀도우를 굳이 브러쉬를 써서 몇 겹씩 덧바르는 게 이제 나한테 너무 일이잖아. 애기 보다가 나오면 진짜 차에서 해야 될 때도 있고 공항 화장실에서 해야 될 때도 있고 막 이래 진짜.
그지?
<laughs> 9년차 승무원의 진짜 가감 없는 파우치 털기 끝.